안녕하세요, 탱커킹입니다. 북미 클래식 서버가 오픈하는데 미국 시간으로 유월 이십삼일 오픈합니다. 아마 우리나라 시간으로 유월 이십사일 새벽에 오픈할 것 같은데요. 일단 영상 설명에 앞서 제가 북미 서버의 부캐를 키우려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한국 서버에서는 부캐를 키우기에는 이제 사람들이 너무 정천 평준화가 돼 있어서 장비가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족밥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북미 서버에서 그냥 재미로 한번 부캐릭을 키워서 족밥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부캐 재미로 하는 컨텐츠니까 컨텐츠는 다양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본캐랑 부캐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할 거니까. 어, 그리고 혹시 해보실 분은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접속 방법과 브이피엔 추천, 그리고 장단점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북미 서버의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전체적으로 한국 유저들보다 음, 한국 유저가 만약에 롤로 치면은 어, 한 다이아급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북미 유저분들 평균 컨트롤은 실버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한국 유저들보다 컨트롤이 안 좋아서 쟁하시기 좀 약간 편해요. 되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오토가 한국 서버에 비해서 훨씬 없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저들이 현질러가 거의 없어요. 한 백 명 게임한다고 치면은 한 명 정도 현질러일까 말까예요. 어, 북미 서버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랑 좀 달라요, 현질 마인드가. 그리고 네 번째는 전체적인 운영이 한국 아이온보다 좋고 이벤트 같은 걸 많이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영어를 잘하시면 외국인 여성과도 십오로버 가능. 대신 흑형 남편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어, 이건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어, 이번에는 북미 서버의 단점. 핑이 높아서 공속이 느립니다. 음, 한국 서버에서 용기를, 용기 주문서를 안 빨고 하는 수준이에요. 두 번째, 이거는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키나를 못 삽니다. 그리고 장비 팔이도 거의 힘들어요. 그리고 한국 유저들끼리 뭉쳐서 레기온을 만들어서 같이 인던을 다녀야 돼요. 어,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질러가 하기에는 좀 안 좋죠. 답답하죠. 노력형. 우리가 노력을 해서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브이피엔은 북미 아이온 하시는 분들이 추천해 주셨는데 어, 익사이트랙이라는 거를 추천한대요. 저도 써봐야 되는데 음, 제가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자, 우리가 한국 아이온을 C 드라이브에 클라이언트를 설치했으면은 D 드라이브에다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클라이언트가 안 겹쳐요. 한국 거랑 어, 북미 거랑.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한글 패치. 어, 북미 아이온도 들어가면은 한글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C 드라이브 들어갈게요. 그리고 프로그램 파일 들어가시고 여기서 엔씨소프트 들어가시고 아이온 클래식, 그 다음에 엘씨밴이라는 거 있어요. 이거 누르시고 이엔유, 그런 다음에 데이터랑 텍스처가 있잖아요. 이거 두 가지가 들어가셔서 데이터에 아마 이게 있었을 거예요. 이게 원래 제가 이거 바탕화면을 뺐는데 여기 있는 거를 바탕화면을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가게 하셔서 텍스처에도 똑같은 거 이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이거를 바탕화면으로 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한글 패치 끝. 아, 그리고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게 한글 패치를 하시기 전에 아이온 클래식을 들어가셔서 캐릭터를 일단 미리 만드셔야 됩니다. 캐릭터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음, 한글 번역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만든 서버는 씨엘 서버입니다. 영어로 씨엘, 그리고 한글 번역으로 바꾸면 내작한으로 변합니다. 내작한 서버. 그리고 종족은 천족으로 했어요. 웬만하면은 한국 분들끼리 부캐를 재미로 키우시는 분들이 모여서 어, 같은 레기온에 있, 있는 게 좋아요. 안 친해도 그냥 인던 같이 가기, 어, 약간 그런 식으로. 네, 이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소에다가 아이온 클래식 클래식 검색하면은 이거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이온 클래식 이라고 치면은 어디야? 아이온 클래식 치면은 이건가? 이, 이거 이거요. 아이온 온라인 아이온 온라인 닷 컴 클래식. 여기가 북미 아이온 홈페이지예요. 어, 회원가입은 잠깐만 이십 달러래. 이십 달러. 한, 한 달짜리 계정이 이십 달러. 이십 달러면 얼마죠? 계정비가? 이만 원. 이, 이만 이천 원? 이거 누르시면 여기서 계정 생성 있어요. 여기 위에 계정 생성 이거 누르셔서 계정 생성, 이메일 주소, 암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 이름 영어로 써야 되고, 생년월일 쓰고, 계정 만들기.